그래, 오래 자리 비울 순 없으니까.
잠깐 생각을 하는 라떼.
그럼 가봐. 근데 나 촬영할 땐 샐러드도 못 먹고 굶거든. 네가 챙겨주면 되지 않을까?
미친 사람인가. 그렇지만 나 카페 일하는 중이잖아.
음, 그래.
그러니까 라떼는 갑자기 폰을 꺼내더니 전화를 걸었다.
응? 갑자기 웬 전화야? 아직 샐러드 못 받았어?
아니, 받아서 다 먹었어, 언니. 근데 있잖아. 나 요즘에 촬영할 때는 밥 못 챙겨 먹잖아.
사기친다!
언니가 촬영장으로 샐러드 좀 보내주면 안 돼? 어, 이제 배달 알바도 있잖아.
어, 그러네. 안 그래도 제때 챙겨 먹지도 못하는 것 같아서 불안했는데. 앞으로 배달 보낼게.
주희야 멈, 어. 주희야 멈춰라. 제발 멈춰라. 야, 씨, 주희야, 아무리 그래도 한 번쯤은 결혼까지 갔는데 제발 멈춰.
응, 고마워, 언니.
결혼까지 생각했어. 제발 멈춰!
들었지? 스케줄은 따로 보낼게. 가봐.
왜 이런 일은 <laughs> 내 의견을 묻지도 않는 거냐. 와, 이래서야 내 신문이 그때랑 다를 게 없잖아. 차이가 있다면 그래도 무급이 아니라 유급이란 것? 그래도 이 알바만 끝나면 벗어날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따지고 보면, 오늘 보면 라떼도 우리 카페 고객인걸? 주희 누나가 대본을 가져다 주라고 하거나 샐러드를 줄 때 말고는 라떼랑 마주칠 일도 없으니까. 무엇보다 보다 당장은 다른 알바를 구할 수도 없으니 참아야 된다. <laughs> 미친 여자구만. 잡지식 스타일. 어? 오케이, 바로 가자. 어? 잡지식이랑 스타일이 부족한데. 잡지식 이십칠, 잡지식 삼십 필요하다.
뭐 웬만한 스탯은 삼십 이상 찍어야 되니까. 음. 라떼 촬영장으로 고! 아우, 갑자기 데이지곤이 생각나지. 오늘은 라떼 촬영장으로 왔다. 잠시만, 이거 써먹, 야이씨, 그 주의, 주일로트 때 써먹었던 일러스트잖아, 이씨, 재활용. 재활용 멈춰. 주소가 대충 여기쯤인데. 촬영장이라고 하면 막 여기저기 카메라도 있고 사람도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응. 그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크기가 있는 방송사면 그런가? 크기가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에게 인지도가 있는 그런 티비 프로그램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분명 맞는 주소로 온 것 같은데 특별히 사람들이 많아 보이진 않았네. 그때 우르르 몰려나오는 일곱 여덟 명쯤 되는 사람들 무리 속 라떼.
아, 저 배달이 와서 잠시만요.
여기 나한테 달려오는 라떼. 나는 라떼에게 샐러드를 건네줬다. 내가 머뭇거리며 무언가 말을 하려다 라떼가 조용히 얘기했다.
야, 밖에서 아는 척 하지 말랬지. 빨리 가, 빨리 가.
아, 씨, 이걸 진행하는 유튜브 각만 아니었어도 진짜. 아, 참아야 된다. 어, 난 프로 유튜버. 응? 뭐 사실 이런 차림으로 배달하고 있는 나랑 아는 사이라는 게 자랑스럽진 않겠지. 굳이 아는 척해서 곤란하게 만들고 싶지도 않고. 라떼는 샐러드만 받고 들어갔지만 나는 호기심에 일부러 뭉그적거리며 주변을 둘러봤다. 캠코더 같은 작은 카메라 하나, 그리고 스태프로 보이는 몇 명. 촬영장이라고 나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의리하지 않, 으리으리하진 않구나. 어. 자그마한 카메라 앞에 서 있는 여자들, 그리고 두 여자 뒤에 자리 잡고 서 있는 라떼. 감독으로 보이는 사람이 외쳤다. 자, 마지막 슛 들어갑니다. 라떼는 어떤 연기를 하는 걸까 궁금한데, 아, 그래, 오토바이 시동을 켜면 그 소리 때문에 민폐겠지? 나는 이걸 핑계 삼아 한참 떨어진 곳까지 오토바이를 끌고 왔다. 아, 천천히. 여자들이 대사를 주고받는 목소리가 들리더니 얘네 다들 고생했다며 목, 인사를 건네는 소리가 들렸다. 하지만 그 사이에 라떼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다.
카페에 돌아오니 분주하게 주인 누나와 승아가 움직이고 있었다. 배달이 들어와 나가고 보니 어? 카페 안 어울리는 수딩의 음식이 잔뜩 있다.
어, 고생했어. 오늘 라떼가 마지막 촬영이래. 방금 전에 알았지 뭐야. 당연히 같이 축하 파티 해야지. 아, 오늘 저녁에 혹시 시간 괜찮으면 같이 있다가 갈 수 있을까?
나는 순간 생각이 멈췄다. 음, 음, 지금껏 전혀 받아본 적이 없는 종류의 제안이다. 술이라. 나도 성인이니까 애니 보면서 혼자 종종 술을 마실 때는 있었지만 난 안 마시는데? 누군가랑 술을 먹는 건 처음이다. 그래도 큰일이야 있겠어? 아, 예.
아저씨, 여기도 도와줘요. 시간 얼마 없어요.
분주하게 준비하면서 문득 그런 의문이 들었다. 근데 마지막 촬영이면 거기서 회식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사회생활을 글로 배웠어. 그렇죠? 어느 정도 요리와 세팅이 완료될 때쯤에 라떼가 도착했다.
언니, 이게 다 뭐야? 아니, 이건 대체 언제 다 준비한 거야?
근처 문구점을 다 털어온 듯한 데코레이션들과 저녁 차림을 보나, 보고 놀란다, 라떼.
우리 라떼 배우로서의 첫 작품을 무사히 마쳤는데 어떻게 그냥 넘어가겠어. 우리 셋이서 축하해주려고 열심히 준비했죠.
우리? 나도? 왠지 듣기 좋은데? 우리라는 말.
언니, 너무 축하해요. 촬영은 잘 끝났어요?
음, 그럼 무사히 잘 마쳤지. 뭐 대단한 일이라고 이렇게까지 준비했어. 작은 배역의 작은 작품인데.
처음 연기 시작한 것만으로도 엄청 대단한 거야.
언니, 언니. 그래서 언제 볼 수 있어요?
음, 음.
촬영한 앞부분들은 편집이 다 끝났다고 하니까 금방 볼 순 있겠지만, 아, 부끄러워. 나와도 안 알려줄 거야.
그런 게 어딨어요. 우리부터 보여줘야죠.
어, 시- 싫어. 나중에 주연되면 그때 보여줄게.
으이구, 말 안 해도 우리가 다 알아서 볼 수 있거든요.
뭐 장르는 학교 로맨스라고 대본에 크게 써있으니 금방 찾았겠지. 이러면서 주인 누나는 각자에게 따라준 맥주를 마시기 시작했다. 촬영 얘기를 들어보니 정말 작은 규모의 웹드라마였고 따로 투자도 못 받아서 예산 부족으로 회식은커녕 밥도 각자 사비로 먹을 정도였다고 한다.
이번에는 대사도 별로 없고 작은 배역이긴 했지만 운 좋게 카메라 앞에라도 서봤는데 나처럼 대학도 안 나오고 연기도 제대로 배워본 적 없는 애를 누가 쓰겠어. 필모도 전혀 없고. 그리고 나도 이제 적은 나이가 아니라서 기회가 더 없어. 그래서 이번 오디션이 진짜 너무 중요하고.
연기적도 당연히 신입보다는 검증된 사람을 선호해서 연기 경력을 미리 잘 쌓아야 한다. 그런데 이제 신입으로 연기를 하기에는 점차 힘든 나이가 되어간다는 라떼.
아이고, 스물두 살이면 아직 다른 사람들은 대학 졸업하기도 전이네요. 아직 기회도 많고 시간도 많아. 그리고 분명 잘 될 거야.
몇 년이나 더 기회를 기다려야 될지도 모르겠고 계속 이럴 순 없으니까. 이번 오디션에 너무 많은 걸 기대하고 걸고 있다는 거 알긴 하지만 혹시라도 잘 안 되면... 잘 안 될 리가 없지. 내가 누군데.
맞아. 언니만큼 이쁜 사람이 어디 있다고. 오디션 보러 가면 언니는 보자마자 합격. 다른 사람들도 언니 보면 다 도망갈 거예요.
내 썸네일 각.
걱정할 필요 없네요. <laughs> 음, 나중에 잘 되면 우리 카페 모델 해줄 거야?
그럼 당연하지. 나 촬영장에 커피차 그런 것도 불러보고 싶어. 그러면 촬영장에서 언니도 볼 수 있잖아.
음, 그럼 엑스트라 엄청 많이 나오는 촬영할 때 불러줄래?
어, 어, 언니 힘드니까 나도 나도. 촬영장 가면 엄청 멋있는 연예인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.
그, 그렇지 않을까?
갑자기 행복 회로를 돌리기 시작하더니 엄청 분위기가 좋아졌다. 조금 전까지 시무룩해져 있던 사람이 맞나? 각자 개인들의 일인 게 분명한데 마치 자기 일인 마냥 같이 요리하고 응원하고 또 기뻐한다. 이 세 사람이 부러워서 나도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. 끝을 모르는 수다가 이어지고 있을, 이어지고 있을 때쯤 준비한 음식도 맥주도 거의 다 떨어져갔다. 뭐 맥주라고 해봐야 일 인당 한 캔 정도밖에 안 되지만.
다들 나 때문에 고생해서 고맙지만 이 배우님께선 내일 일찍 운동 가야 되는 거 알지?
그래. 다들 차 끊기기 전엔 들어가야지. 정리는 내가 할 테니까 다들 먼저 들어가.
그런 게 어딨어요. 같이 해야죠.
나도 치우고 갈 정도의 시간은 있어. 같이 치우면 금방 치우겠지. 오랜만에 이 카페 전지갈바 기분 느끼는 것도 뭐 나쁘지 않아.
으이구, 하나도 안 고마우니까 얼른 들어가셔요.
빨리 가려고 떠미는 주인 누나 이미 뒷정리를 시작하는 라떼 승아. 서로 치우니 마니 뭐 이런 걸로도 한참을 서로 웃고 떠들며 얘기한다. 나도 가만히 보고 있을 수는 없어서 뒷정리 돕기 시작했다. 음. 원래 일하던 사람이라 그런가. 오 분도 되지 않아서 카페 정리를 다 끝냈다.
다들 오늘 너무 고마워. 매일이 오늘만 같으면 좋겠다.
언니, 연습만 하지 말고 카페에도 자주 놀러와요. 나중에 유명해지면 자주 못 볼 수도 있잖아요.
요즘은 내가 샐러드도 안 가져다 주니까 볼 일이 더 줄었네.
맞아. 가끔 샐러드 주러 와주면 얘기하고 그럴 때도 좋았는데. 그치?
아, 이 서운함과 아쉬움의 감정이 나, 나인 건가.
뭐, 그래도 너 덕분에 샐러드를 자주 먹을 수 있어서 배는 덜 고프긴 해. 아무튼 더 늦으면 안 되니까 난 갈게.
짧은 인사를 뒤로하고 다들 각자의 집으로 향했다. 나도 많이는 아니지만 술을 마셨으니 오늘은 오토바이를 타고 돌아가지 못한다. 무작정 집 방향으로 걷기 시작하면서 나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. 나 오늘 술 먹으면서 말을 한마디도 안 했다. 음. 괜찮지 않을까? 말하면 어차피 나도 저도 방송에서는 얘기나 하지 사람들하고 얘기 잘 안 합니다. 잡지식이랑 대화 스킬. 방송할 때나 말 많이 하지. 무조건 가족들이랑 있을 때도 대화를 안 해요. 저는 <laughs> 방송할 때만 텐션이 다르기 때문에. 음. 예, 방송 텐션이랑 좀 많이 달라요. 예, 방송하고 현실은 좀 다릅니다. 방송은 방송이니까. 응?
야, 너 나 좋아한다며?
에?
아, 그래? 진짜?
딱 봐도 대본 연습하는 거네. 그, 넌,
응. 넌?
넌 나한테 잘해주잖아. 그러니까 너도 나한테 마음이 있는 게 아닐까 뭐 생각했어.
네가? 널?
아니, 미친.
야, 얘 말하는 거 들었어? 아, 개소름.
와, 피티에스디. 아,
너 내가 말 몇 번 걸었다고 망상한 거야?
난 왜 데미지를 받고 있지? 이어폰 뺄까?
야, 얘 봐봐. 웃긴다, 너. 야, 야. 그럼 우리 사귈까? 좋지. 그치. 근데 사귀려면 선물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응? 아직
아, 아직 선물은 준비 못했어? 그럼 만 원만 줘봐. 선물은 내가 직접 살게. 괜찮지? 응? 뭐?
그 저 이거 연기 연습 맞지?
그럼 연습이지. 뭐냐 이게.
야, 이거 대본 어떤 새끼가 쓴 거야 이거? 근데 왜 이렇게 아프냐? 지난번 웹드라마는 일진 일진과 찐따의 로맨스였다면 이번 오디션은 학원물을 주제로 한 자유연기와 대본이 정해진 연기 과제가 있다고 했다. 지금은 자유연기 중이다. 연기 중 맞아 이거? 이런 게 경력직 신입 뭐 그런 건가?
혹시 찔려? 너 나 좋아해?
라떼는 음흉한 미소를 띄우며 나를 쳐다봤다. 아니야!
나 소름 돋을 뻔했잖아.
연기야 실제야 구분이 안 되네.
농담이야, 농담. 이제 다음 장면 연습해야지.
뭐 또 내가 도와줘야 되는 거야?
그럼 여기 너 말고 딴 사람 있냐?
아, 그렇다면 썸네일을 받아가겠어. 누가 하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아나? 라떼 오디션이 얼마 남지 않은 관계로 주인 누나의 허락하에 나는 라떼 각종 명령을 다 이행하고 있다. 특히 method인지 뭔지 나랑 연기 연습하면 아주 그게 잘 된다나? 아주 자연스럽게 연기가 된다면서 해그라는 연습할 때마다 나를 불러댄다. 월급 주는 사람이 주인 누나인데 준현이 누나가 시켰으니까 해야지.
아, 그래. 좀 쉬다 해. 야, 너 근데 고등학교 어디로 갔냐?
너 안 갔어?
양아치였네. 고등학교를 왜 안 가, 미친놈아.
어, 그게 검정고시 쳤어.
어? 너도 검정고시 쳤어? 나도 검정고시 쳤는데. 너 왜 검정고시 쳤어?
그냥 어쩌다 보니까 뭐 그 당시에는 학교 갈 시간에 혼자서 공부를 해도 충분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막상 나란 놈한테 무한한 자유가 주어지니 애니가 애니나 봤던 게 문제였지만. 너는?
나? 내가 말해줘야 돼? 근데 너는 중학생 때랑 비슷한데 좀 달라졌단 말이야. 뭐가 달라졌지?
무언가 생각하는 라떼. 길긴 한데.
야, 너 일로 와봐.
라떼가 날 빤히 쳐다보며 다가왔다. 너무 가깝잖아.
음. 야, 자세히 보니까 너는 다 괜찮은데 눈이랑 코랑 입이 좀 아쉽네. 치열도 그렇고.
얼굴에서 그거 빼면 뭐가 남냐고. 달걀 귀신이냐?
야, 너 여기 뭐 묻었는데? 어, 여드름이었네.
와!
아, 미안. 그냥 뭐 묻은 줄 알았잖아. 야, 아파? 아팠어? 별로 안 아팠지? 다시 해볼까?
아, 아파.
야, 좀 씻어. 여드름 익은 거 좀 봐. 너 배고플 때 이거 짜먹지? 아니면 이걸 왜 이렇게 키워놓냐?
어디로 왜 짜먹어? 살려줘!
<laughs> 넌 좁힐 때 타격감이 존나게 좋아.
미친놈아, 학교폭력이다. 멈춰!
아, 연습실에만 있으니까 답답해.
기지개를 펴는 라떼.
날씨도 좋은데 나가서 연습해야지.
아, 지금이다, 지금! 지금이 탈출각이다. 나 카페리!
어쭈, 어딜 런하려고. 너 주희 언니가 내 연습 도와주라고 했잖아. 야, 그리고 너도 좀 걸어야지. 게을러가지고.
아니, 그렇게 심한 말을 걸으라니. 내 배를 꾹꾹 찌른 라떼. 나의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은 어디에 있는 거야? 연극을 킬 차단하고 다 끌려온 이곳은 연습실 근처에서 멀지 않은 같이, 같이 다녔던 중학교. 내 손에는 라떼 짐들 들려있다. 이러려고 끌려왔겠지.
야, 너 여기 기억나냐? 너 맨날 체육 수행평가 꼴찌였잖아.
응.
아, 맞다. 윗몸 일으키기 연계했었지? 야, 그때 진짜 웃겼어. 윗몸 일으키기 하라고 하니까 너 못 일어나서 자는 줄 알았잖아. 농구할 때였나? 너 배 때문에 바닥 안 보여서 공도 못 튀기고.
그, 그걸 왜 기억하는 거야? 원래 저기에 단상이 있었는데 사라졌네. 운동장에 잔디도 생겼고.
너 여기 와본 적 없었어?
어, 응. 구역사가 가득한 곳인데 왔을 리가 있겠냐?
여기도 많이 변했지. 없던 건물들도 생기고 잔디도 심고 인조잔디이긴 하지만 저기에서 연극도 했었는데 넌 기억도 안 나지? 으이구.
그러고 보니 축제날 단상 위에서 자신감 넘치는 몸동작과 함께 대사를 말하던 어린 시절의 그녀가 떠올랐다. 어, 그랬었지. 갑자기 깊은 생각에 잠긴 듯한 라떼.
음, 하, 뭐 됐어. 그냥 와보고 싶었어. 이번에 찍은 드라마 아, 진짜 힘들게 들어갔거든. 출연 시간 몇 분도 안 되는 단역으로.
잠깐 생각에 잠긴 듯한 라떼.
중학교 축제 때 나랑 내 친구들한테 강제로 연극하라고 시켰잖아. 시끄러운 애들 모아서. 그때 너무 하기 싫어서 대사도 없고 제일 아무것도 안 하는 역할 했었는데 막상 무대에 서니까 주인공 하는 애가 부러운 거야. 그래서 그냥 그다음부턴 주인공 했지.
그럴 것도 살짝?
근데 재밌더라?
다른 건 항상 하기 싫어서 어떻게든 도망가던 라떼가 축제 때만큼 진심이었지. 아, 그런 애들이 있다고는 들었어요. 그런 애들이 있다고는 들었어요. 뭐 축제 때만 살아있는 걸 보고 이제 축제 때 이후에는 살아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이제 기척을 죽이고 있다가 축제만 되면 모습을 드러내는 그런 아이가 있다고 선생 어떤 선 선생분이 말씀하셨던 그런 이야기가 떠오르네요, 갑자기.
그러다가 누가 명함 주면서 연예인 시켜준다고 해서 고등학교도 안 갔는데 그냥 사기당했지 뭐.
그래서 검정고수를 쳤었구나.
계속 준비하면서 시간만 보내다가 대학도 못 갔고 돈도 없어서 카페 알바하다가 주연이 알게 된 거고 알바하면서도 포기하기는 싫어서 이것저것 해봤는데 다 잘 안 됐어. 계속 이럴 순 없으니까 이번이 마지막 오디션이라고 생각하고 준비 중이야. 그러고 보니까 중학교 때 애들 중에 연락되는 게 너밖에 없네. 답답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아, 짜증나게. 왜 하필 너밖에 없냐?
그건 내 탓이 아닌 것 같은데. 혹시 다른 친구 없어? 음, 한, 으악, 아,
그게 네가 할 소리냐?
맨날 나만 부르니까 그렇지.
야, 내가 불러주면 좋아해야 하는 거 아니냐?
이런 표정하고 부르는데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 변태죠.
중학교 때도 너랑 놀아주던 거 나밖에 없었잖아.
그건 놀아준 게 아닌 그게 놀아줬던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생각해보면 중학교 때 나한테 먼저 말 걸어주던 게 라떼밖에 없었다. 그때도 지금이랑 비슷했다. 혼자 날 놀려먹다가 자기에게 신세 나타난다고 어느 정도 했어 싶으면 돌아가는. 비교하자면 고양이 같은 성격이라고 해야 되나?
음, 아무튼 넌 나 망했으면 좋겠어?
지금 대답을 잘못하면 너 처맞는 분명 처맞는 각이다. 나는 너 잘 될 것 같아. 아까 연습할 때 잘하던데.
아, 뭐래.